안녕하세요, 미튜입니다. 총 4편 중 오늘은 두 번째 이야기, 요르단, 암만, 페트라, 사해 이야기입니다. 지난 미튜의 비행기 순환기는 잘 보셨죠? 아직 못 보셨다면 보고 와주시고 이제 요르단 여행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요르단 수도 암만의 압달리 몰이라는 곳이에요. 호텔 근처에 있어서 밥도 먹을 겸 구경 왔어요. 그런데 저 멀리 멋진 사원이 보여서 밥 먹고 가보려고 합니다. 입구 근처에 도착했어요. 들어가려고 하는데 앞에 경비분께서 자꾸 세컨 도어로 가라는 거예요. 알겠다 하고 다른 입구로 가는데 거기서도 세컨 도어로 가라는 거예요. 입구를 모르겠어서 그냥 다른 곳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이곳은 암만 성채라는 곳인데요. 여행 소개하기 앞서 요르단 패스를 먼저 소개해야 할 것 같아요. 요르단 패스는 요르단에 3박 4일 이상 머무는 해외여행자에 한해 비자를 발급해 주는데요. 인터넷 검색창에 요르단 패스라고 검색하면 나오고 공식 사이트가 아닌 경우도 있다고 하니 잘 보시고 신청하셔야 합니다. 오렌지 캐리어에 앉아있는 여자분이 있는 사이트가 공식 사이트라 해요. 관련 링크는 더보기란에 올려두겠습니다. 요르단 패스의 장점은 비자 발급과 함께 페트라를 포함한 요르단에 있는 유적지, 관광지 등 40여 곳을 무료로 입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금액은 70JD부터 시작이고 페트라 입장 횟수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니 가시는 일정에 맞춰 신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나이트 페트라는 포함이 아니니 이 점 꼭 아셔야 해요. 다시 암만 성채에 대해 알아볼까요? Roman Temple of Hercules 암만 Citadel은 이곳은 1800년 이상의 역사를 지닌 유적지예요. 입구 근처에는 헤라클레스 신전이 있는데 지금은 6개 정도의 기둥만 남아있고 헤라클레스 동상의 손가락 부분만 조금 남아있어요. 신전 주변을 구경하고 이제 여기서 볼 수 있는 다른 유적지가 있다고 해서 보러 가는 길이에요. 암만 수도가 한눈에 다 보이는 곳이에요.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데 여러분도 찾으셨나요? 아직 못 찾으셨다면 가까이 가볼게요. 저 멀리 로마 원형 극장이 보입니다. 저도 이제 저기로 가볼게요.
이곳은 로마 원형 극장이에요. 여기도 요르단 패스 덕분에 무료로 입장할 수 있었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직 콜로세움에 안 가봤지만 뭔가 콜로세움의 미니 버전 같아요. 너무 햇빛이 세서 사람도 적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더 좋았습니다. 마음껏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을 수 있으니까요. 이제 관중석 쪽으로 올라가서 극장 전체를 보려고 해요. 계단이 좁고 미끄러웠어서 조심조심 다녀야 해요. 중간까지만 올라가고 말았습니다. 내려오는 길에 미끄러져 넘어졌어요. 원형극장만 구경하고 호텔에 들어가서 쉬었어요. 요르단 도착한 첫날이라 많이 피곤했습니다. 요르단에서의 두 번째 날이 밝았어요. 아침 일찍 조식을 먹고 암만에서 페트라까지 가야 해요. 암만에서 페트라까지는 차로 3시간 정도 걸려요. 주변이 진짜 황무지라서 속이 뻥 뚫린 기분으로 달렸답니다. 어느 정도 목적지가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저 멀리 보이는 돌산, 이 페트라입니다. 보기에는 가까워 보였는데 길이 구불구불 돼 있어 도착까지 시간이 좀 더 걸렸어요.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풍경이라 시간은 오래 걸렸지만 그래도 금방 도착한 기분이었어요. 주차를 마치고 드디어 페트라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8월이라 비수기인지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입장권을 받으러 줄을 서 있어요. 여기서도 요르단 패스 덕분에 무료로 입장할 수 있어요. 입장권을 받고 저곳에서 보여주면 이제 페트라 가는 길이 시작됩니다. 여권과 입장권 같이 보여줘야 하니 꼭 여권 챙겨가세요. 바람도 잘 불고 날도 많이 덥지 않아서 걷기에 괜찮았어요. 두바이나 아부다비보단 요르단이 날이 덜 더운 것 같아요. 저 앞에 아저씨가 저보고 말 타라고 영업을 하기 시작했어요. 저한테 니하오 곤니치와해서 안 탔어요. 영어도 했지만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니 붙잡지 않았어요. 이제 사진이나 영상에서 많이 본 것 같은 장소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도 대충 한 타죠?
여기서도 군복 입은 아저씨가 사진을 찍자고 영업하려 해요. 눈도 안 마주치고 그냥 지나가요. 여기까지 도착하는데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입구 쪽에는 사람이 많지 않았는데 점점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얼른 가서 저도 페트라 알카즈네를 보고 싶어졌어요. 페트라는 바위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 올라가도 되겠는데?
말 그대로 바위에 생긴 곳이라 동굴 같지만 동굴과는 다르게 건물 형태로 깎아서 만들었다는 것이에요.
더 올라가서 봐도 되겠는데?
알카즈네도 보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곳이 발견되었을 당시 보물창고라 생각하여 붙은 이름이라고 해요. 실제로는 나바테아 국왕 아레타스 4세의 영묘로 추정된다고 해요. 한 40분 정도 걸었나 싶을 때 저 멀리 무언가 보이기 시작해요. 세계 불가사의 중 하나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중 하나인 페트라 알카즈네가 보이기 시작해요. 이때 정말 심장이 점점 빨리 뛰는 기분이었어요.
가까이에서 보니 더 멋진 알카즈네입니다. 원래는 알카즈네만 보고 사해로 이동할 계획이었는데 생각보다 시간 여유가 있어 좀 더 둘러보기로 해요.
크다, 야도.
알카즈네뿐만 아니라 안쪽에도 볼 것이 많았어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페트라 전체를 구석구석 보기 위해서는 2일 이상 여유를 가지고 방문해야 다 볼 수 있다고 해요.
발가락. 저런 데
저도 여유가 있다면 그러고 싶었지만 이후 일정도 많이 남아있어 그러지 못했어요. 요르단에 오신다면 꼭 페트라를 방문해 보시기 추천드려요. 페트라 때문에 요르단을 오시는 분들도 많겠지요. 이곳에도 원형 극장이 있어요. 울타리가 있어 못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저 위에 사람이 있어서 들어가 볼까 했어요. 그냥 안 들어갔어요. 암만에 있는 원형 극장보다는 작은데 그래도 멋진 곳이었어요. 이제 저는 페트라를 떠나 사해로 넘어가려고 해요. 페트라에서 사해까지도 3시간이나 걸려요. 오늘 열심히 운전해서 다녀야 하는 날입니다. 달리는 길에 멋진 풍력발전기도 보이고 뭔가 영화에서만 보는 장면이 눈앞에 있어 멋있었어요. 그런데 사해 가는 길이 너무 무서웠어요.
자신 없을.
산을 오르락 내리락 가는 길에 바로 옆은 낭떠러지인 곳이 많았어요. 진짜 여기서 사고 나면 도와줄 사람도 없어서 큰일 날 수 있겠다는 생각에 더 안전운전했어요. 또 다시 내리막 길이 이어 있다가 저기 보이는 곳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2시간 정도 운전했을 때 드디어 사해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일찍 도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제 생각은 오산이었어요. 왜냐면 예약한 호텔은 사해 끝쪽이거든요. 저는 반대쪽 끝쪽에서 가는 중이었어요. 내비가 정확했어요. 그렇게 1시간을 달리고 호텔에 도착했어요. 제가 예약한 호텔은 데드시 메리어트 호텔 리조트예요. 이런 곳은 처음이라 신기했어요. 여기도 들어오기 전에 보안 검색을 하고 들어왔어요. 호텔 체크인을 하고 방으로 들어왔어요. 방이 너무나 시원해요. 테라스 쪽으로 가면 호텔 전망과 사해를 볼 수 있었어요. 정말 멋진 view예요. 이곳에서 1박 2일을 머물고 요르단을 떠나게 됩니다. 사해에서 푹 쉬다가 가려고 해요. 저기 건너편은 이스라엘이에요.
요르단에서의 세 번째 날이에요. 오늘은 하루 종일 호텔에만 있어요. 조식을 먹고 사해에 가려고 해요. 카메라가 방수가 안 돼서 안 가지고 갔어요. 대신 다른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머드를 바르고 들어갔어요. 그냥 들어갈 때는 모르는데 누우니 몸이 둥둥 알아서 뜨려고 했어요. 바닷물도 살짝 찍어 먹었는데 너무나 짰어요. 사진 하나 건지고 나왔어요. 호텔에서 룸서비스를 시켰어요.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룸서비스가 더 싸더라고요. 요르단 물가는 너무 비쌌어요. 맛있게 저녁을 먹고 요르단에서의 마지막 밤이 다가왔어요. 요르단에서의 네 번째 날이에요. 비행기 시간에 맞춰 호텔에서 나와서 렌트카도 반납했어요. 다행히 큰 사고 없이 잘 반납했어요. 국제공항이지만 유동인구가 적어서 그런지 공항 규모는 작았어요. 하지만 공항 건물이 특이한 공법으로 지었다 해서 전에 유튜브로 본 적이 있었어요. 천장에 보이는 게 그 공법이라는데 저는 건알못이라 잘 몰라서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3박 4일의 일정을 마치고 이제 아부다비로 떠나려고 해요. 3편에서는 미튜의 아부다비 여행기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